너.
무결점 플레이. 주지 않겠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램프. 오. 저 깨줘 대신.
잘했어.
강하다. 아, 야 저지. 들었다. 나이. 둘 다. Nice.
스파이크 설치.
아, 뭐야. Mid.
그렇게는 안 되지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역시. 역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도 셰리프 한 자로 자꾸 러시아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뭡니까?
뛰어야 되겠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설치.
램프 앞쪽에 하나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형광도 둘 해줘야 돼, 둘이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더 잘 숨었어야지. 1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? <laughs> 뭐야?
조심해. 적군이 한 명 남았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뒤를 봐야지 뭐 하는 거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상대 팀한테 한 말이었어.